대기가 자주 불안정해지면서 벌써 오 일째 소나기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경남 내륙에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많겠는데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며 요란스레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최고 사십 밀리미터가 예상이 됩니다. 네, 오늘 또한 가장 주의할 것은 바로 짙은 안개입니다. 아침에는 물론 또 낮 동안에도 옅은 안개로 남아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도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낮에는 다소 덥겠습니다. 네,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들겠고요. 가끔 구름만 많이 지나겠습니다. 다행히 대기질은 보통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오늘 창원 이십 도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팔 도까지 오르며 낮더위가 이어지겠고요. 김해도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비 예보가 이렇게 들어와 있죠. 작은 우산을 챙겨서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진주가 이십칠 도, 거창도 이십칠 도가 전망됩니다. 동해남부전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물결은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네, 추석 연휴가 있는 다음 주 초반까지는 대체로 무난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추석 당일은 흐린 날씨 탓에 보름달을 보기는 좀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